지금, 이런, 지금 일어났고 여기 숙소에서 보이는 세부 뷰입니다 지금 좀 너무 허기가 져가지고 룸서비스를 시키려다가 그냥 내려가서 먹으려고요 일단 밥먹고 오겠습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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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호텔 밑에 있는 식당이거든요 저번에 제가 왔을 때 되게 식사가 괜찮았던 걸로 기억해요 가격도 이정도면은 나쁘답니다 300페소 정도 평균적으로 mm -hmm. 아 이땡기. 아요. 오케이. Yeah. t okay. a Yeah, that's right. Thank you. y e a h Yeah. yeah. Right. Thank you. <laughs> you. So we'll 이 그쪽이신가? <laughs> 뭔가 제스처랑 걸음걸이가 그쪽인 것 같은데. 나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은데. 이들이 이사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일단 오늘 계획은 막탄 뉴타운 비치에 가서 수영장이 있어서 거기서 수영을 좀 할라 했거든요. 그리고 필리핀 왔는데 수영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녁에 또 필리핀 다른 쌤 보기로 했거든요. 왕년수 할때 되게 가깝게 지낸 쌤인데 가기 전에 한번 보고. 오늘은 그렇게 보낼 것 같아요. 지금 커피랑 수박 먼저 나왔습니다. 비주얼이 무슨 이거 한 잔, <laughs> 원샷 하면 은 대부분 웃다. 지금 안녹는다안 녹아. 커피가 이 상태에서 안 녹아요. 휘핑크림처럼 먹어야 되네. 오케이. Thank 대박인데? 어리셔스 아, 아니? 어. 아, o 땡큐. 아, 이거는 단호박 스프입니다이 이거 보면은 알갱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직접 갈아서 하는 거 같은데. 아 근데 좀만 더 크리미하면 좋겠다. 4 9 0해서나 왔습니다. 12,000원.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안녕. <laughs> <laughs> 어, 택시 탔는데 좀 신기한 게 있네요. 제가 나와요 여기. 제가 CCTV인가? 오늘 묵을 숙소 도착했고요. 애플턴 부티크 호텔이란 곳인데 공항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픽드랍 서비스가 좋습니다. 싸요 일단. No, you are not. I guarantee you I will not pay that. Call the police. I don't give a fuck. What happened? They uh, a charge and just accident and uh, I want to check in. They uh, entered the cell. You just check the room for a moment. Okay. <laughs> Thank you. <laughs> 야 넓네. 야, 좋은데. 여기도 싸요. 4만 원인가 내경으로 그랬던 것 같은데. 난짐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필리핀입니다. 교통이 진짜 정신이 없어. 그냥 내가 가는 길이 길이야. 아, thank you so much. 지금 막탄 뉴타운 비치 앞에 왔습니다. 원래는 호텔 숙박하는 사람들 이용하라고 제공됐는데. 호텔 이용 안 하는 사람도 650회소 내면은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 앉으세요? 아니요. 1 0 8 8 1,000원. 네, 1 0 0 0 아0 1088. Yes. 8 h 0 r e a 0 f 8 s 0 and that comes with set meal. Okay. And that's access to pool and beach. Okay. So, either set meals, Filipino, so. you know Asian or Western. Oh, uh, can I choose? Yeah, you can choose. Order this at the beach bar? Yeah. Over there. a yeah. n they will let you choose what. Oh, 아, okay. 650 페소가 이거 1000 거의 1100 페소입니다. 대신 여기 가격 안에 식사가 포함돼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음식 하나를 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코스가 세개 있는데 코스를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메인 코스 있고 디저트까지 샐러드랑. 땡큐 앤 조이. 예. 땡큐. 어, 괜찮네. 좋다. 어, 시오기율 잘했다. 식사 주문은 4시 반까지 가능하고요. 6시까지 있을 수 있어요. 어, 나이스. 오. 야. 나이스하다 진짜. 수영장 앞에 바닷가 있거든요. 야, 경치 지기네. 일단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수영 삼봉하게 한번 해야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수영하면 은타 죽을 것 같아요. 일단 점심을 안 먹어서 점심밥 먹고 수영 좀 할게요. 야, 잘돼 있네. 와, 지기네. 와, 대박인데? 야, 낭만 짓대네. 여기서주문 하고, 먹는 것 같아요. 아, okay. 예, uh, yeah. excuse me. Either Filipino, Asian, or Western? Uh, Western. 아, 예. 아, 시동데몸좀동동까시야 신앙만 트지네 오, 시원하다. 오. 어 깊네. 어우 시원하다. 우. 와 쇼구 다탈것 같은데. 아 빌리 핀 왔는데 좀 이런 수영을 좀 해줘야 좀 바닷가에서 놀아줘야좀해하온 느낌이 나지. 와 날씨 진짜 대박이잖아요. 아. 씨. 아 좋다. 아 진짜 그림이네 그림 어 지금 식사 준비 다 됐거든요 근데 지금 파리가 와 야외송이 파리 너무 많은데 와 지금 막골치 아프네 와 씨, 파리 같이 먹겠다 파리를 어좀안 오는 것 같다 야굿 네, 다 먹고 있는데 <laughs> 고양이까지 오고, 밥 달라고 온거 같아요. 좀 줄까? 먹을래? 야, 나물 아닙니아내 밥인데 뺏어 먹어야 되나? 이거 뭐 아, 그만 모라 이만. 나도 모여야 돼다 개들도 단체로 막 땡기고 오십니다 야생 그 자체네 여기. 이제 배도 든든하고 해도 지금 좀졌거든요 수영장 가서 수영을 좀 하겠습니다. 야, 재밌네. 오, 나이스. 아, 아, 좋다. 야, 시, 대박이네. 여기가 경치가 장난이 아니에요. 보이세요? Можно. 뭐 okay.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My name is Xuxia. My name is Xuxia. My name is My name is Big Tiger. Dude, nice guy I'm from Korea. Where are you from? Russia. Can we actually Are you shy? Dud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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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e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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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시 d b y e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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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d 롱탐 너시 오. 오, 롱탐 너시이 야. 야. Hi Big Tiger. 어, 어, 야. 거 이모 동창이인사 안녕. 인서. 그 선생님들이랑 이제 앞에 왔거든요. 부코라는 곳인데 분위기 되게 좋습니다. 어, 이런 느낌이고 밖에 앉을 수도 있는데. 할루 어. <laughs> Uh, first, uh, yeah. we need to order. Uh-huh. Uh, can you introduce yourself? Hi, I'm Teacher May. I am his teacher before, maybe last two years. Yeah, two years ago. Two years, two years, ago. Two years ago. How old are you? I'm I'm 24, right? 25. 25. Do we need to say the age? Do Do we have boyfriend? Uh, no, no, I no? don't have boyfriend. You You had it. But we broke up. Last year. Really? Last really? year. Oh yeah. my <laughs> god. Oh, I feel that. Sorry. Mm -hmm. How was you? Uh, what? Okay. What, <laughs> what the fuck? <laughs> <laughs> hey, your, your viewers. It's okay. It's okay. <laughs> Okay, hi. We are we are close. <laughs> hi, I'm teacher Nish and I am also mini teacher before. And he was a really cool student. Cool yeah. student. Yeah. What do you mean? Who, cool. Who, like many students really like mini because of her, because of his body. Yeah. And he yeah. is also gentleman. He really like. Oh, uh, do you want more food? <laughs> What? Fishing? What? <laughs> <laughs> are, you, are, are you kidding? He really likes fish. <laughs> you, you <laughs> yeah, he's really good at fishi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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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crazy? <laughs> <fishing woman. laughs> is a really good student. Also, uh. Yeah, he's really a gentleman. Do you have a boyfriend? Sometimes. Sometimes, like me. <laughs> wow. That's why you're my teacher. Uh. <laughs> <laughs> what is this? Mango. Mango shake. Oh, mango, juice, mango juice with That's beer, good. right? Mm -hmm. Cheers. yeah i'm glad to meet you. 대포코. 나이스. Yeah. Mm. Nice. 이게 보드카랑 같이 섞여 있는 망고 주스인데. Mm. 이거 이거 이것만 먹는 게더 나은 거 같아요. Mm. 이거 해물 플레이트인데 다 있어요 그냥. 종류별로다 있어요. 크랩도 있고 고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이거는 파인애플 밥인데 볶음밥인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꼭 드셔 보세요. 이제 요밀? 이제 먹겠습니다. 네. That's right. You know, this is a good You know your MBTI? My MBTI is C U T E. U T? C U T E. I have been C? C U T E. Ah. Oh. H A N D. S O M E. <laughs> <laughs> I was worried about you. Why? Because you, you told me you didn't have a boyfriend. Mm. On and off. Yeah. Oh. <laughs> Like a switch on a 일하고 있노. 아. Level t r Thank y o 마다말없 지금 쌤들이랑 헤어지고 이제 아이폰 컬러 갈 거거든요. 지금 숙소에서 쉬다가 나왔습니다. 아이콘 클럽 갈건데 화려한 불빛 저기가 아이콘인데 I b 로 l o v e OK, ENTRANCE 100 100 Can I get one b <laughs> 근데 오늘은 되게 그냥 게임 필 사람 되게 많이 보여요 Yeah. are you? Hurry, hurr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Cheers. Yeah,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ఇన్షా okay. అల్లాహ్

아, uh, yeah. Happy New Year. Thank you so much. I'm YouTuber. 아, uh, yeah. <laughs> 안녕하세요. Can you can you say Korean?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자고 일어나서 제가 점심 사기로 했어요. 맥주를 저분들이 사서 점심을 제가 사기로 했습니다. <laughs>